안녕하세요. 예썰마미입니다. 지난주부터 이 책을 꼭 리뷰하고 싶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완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저는 책을 읽을 때 기억해야 할 내용, 생활에 적용하고 싶은 내용을 워드로 쳐서 프린트해 놓거든요. 한 권의 책을 정리하면 보통 5페이지 이내인데 이 책은 무려 15페이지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버릴 내용이 없고 육아에 당장 적용할 내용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먼저 이 책의 제목은 틀 밖에서 놀게 하라입니다. 단순히 놀이에 관한 책일 거라 생각했는데 아이의 학습, 인성, 가치관 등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 육아의 바이블로 봐도 무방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책의 저자에 대해 잠깐 설명해야 할 것 같은데요. 세계 창의력 교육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이폴 토런스상을 외국인 최초로 수상한 한국인입니다. 영재, 창의력 부분의 세계 최고 권위자인 만큼 이 책의 주요 키워드는 창의력입니다. 산업의 변화, 직업의 변화가 어마어마하게 빠르잖아요. 지금 부모가 좋게 생각하는 직업이 아이가 컸을 때는 사라져버릴 확률이 너무나도 큰 거죠. 그렇다면 아이에게 물려줘야 할 것은 단 하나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했든 자신의 능력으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낼 수 있는 능력, 바로 창의력 말이죠. 창의력이 중요하다는 거 솔직히 저희 어릴 때부터 들었잖아요. 진부하게 느껴질 만큼 오래전부터 중요하게 생각했고 힘 쏟았던 부분이죠. 창의력 키운다며 저희 때 받았던 교육, 그리고 우리 아이들한테 하고 있는 교육을 살펴보면 타이틀만 바뀌었을 뿐 구성, 내용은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 저도 아이 창의력 키운답시고 보드게임 좀 하고 가배도 하고 과학놀이 키트도 했는데 물론 이런 활동도 중요하지만 이건 아주 일부분일 뿐이고 생활 전반의 변화가 있어야만 창의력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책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이 영상 썸네일에 나왔던 문구 기억하시나요? 혁신가들은 둘 중 하나다. 아버지가 없었거나 아버지와 친구가 되었거나. 육아맘들 사이에 유명한 말 있죠? 아이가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엄마의 정보력, 아빠의 무관심, 할아버지의 재력. 왜 아빠는 없거나 무관심해야 아이가 성공하고 혁신가가 된다고 보는 걸까요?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아빠가 아이에게 세우는 권위가 아이의 잠재력을 깎아내버린다는 거죠. 이 책의 저자는 학교와 교사가 아이의 성공에 미치는 영향력이 채 20%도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부모의 영향력이 80% 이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부모가 틀을 만들어 그 안에 아이를 가두고 삐져나온 부분을 깎아내 버린다면 사회에 내보내기 알맞아 보이는 평범한 사람은 될 수 있겠지만 절대 창의력 넘치는 혁신가는 될 수 없겠죠.
이 책은 부모의 틀 밖에서 아이가 놀 수 있는 방법을 정말 아주 세세하게 알려줍니다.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4가지 풍토와 그에 속하는 27가지 창의적 태도를 설명하고 가정에서 어떻게 27가지 태도를 길러낼 수 있을지 자세한 사례까지 알려줍니다. 아이와 어떤 문제에 대해 토론할 수 있는지, 어떤 질문을 던질 수 있는지까지 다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 공간 풍토의 공상하는 태도편을 보여드릴게요. 공상하는 태도가 어떤 것인지, 그 능력이 아이의 삶에 어떤 능력을 미치는지 자세한 설명이 있고, 실생활에서 이 태도를 길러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나옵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흥미로운 질문으로 아이의 공상을 자극하는 것인데요. 노래 부르는 것이 법으로 금지된다면 세상이 어떻게 변할까? 매주 토요일마다 비가 온다면 사람들의 생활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사람들이 코나 귀를 만지거나 눈을 깜빡여 날씨를 바꿀 수 있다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 빨리 아이가 커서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흥미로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책 한 권이 다 이런 정보들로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우연히 빌려 읽은 책인데 이 책은 정말 소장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 권 구입해놓고 육아 바이블로 삼으려 해요. 이 책은 영유아 자녀를 둔 부모부터 고등 자녀를 둔 부모까지 모두 추천하고요. 영재교육, 창의력 교육에 관심 있으신 분, 자신만의 육아관을 정립하고 싶으신 분에게 추천합니다. 책의 내용이 워낙 방대해서 내용을 요약해 알려드리기보단 소개를 해드리는 개념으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